행복은 때때로 게으름에서 시작된다. 나에게 게으름이란 해먹에 누워 구름이 섞인 하늘을 보는 것처럼 낭만적인 태도다. 최선을 다해 게으름을 피우면 행복이라는 단어를 느낄 수 있다. 게으름은 절대 쉽지 않았다. 뜨거운 성취나 치열함에서 오는 고단한 안정을 포기해야 했다. 그러나 오늘도 소란을 만들고 좋아하는 마음이 닿는 곳에서 쉼표를 그린다. 어른이 되면 아빠처럼 엄청 커지나요? 키 작은 애벌레가 말했다. 커다란 흰색 날개를 접고 아빠 나비가 애벌레에게 다가왔다. 어른도 아이와 다르지 않아. 단지 날개가 있을 뿐이야. 애벌레는 몸을 쭉 늘려보았다. 아무리 해도 나무만큼 자랄 수 없다니 슬펐다. 아가, 너도 이제 곧 번데기에 들어가겠구나. 번데기에서 나오면 어른이 될 거야. 번데기가 뭔데요? 인내를 배우고 자기만의 날개를 키우는 곳이지. 번데기를 뚫고 나와야 진짜 어른이 된단다. 멋져요. 근데 아빠, 번데기 안에서는 무엇을 해요? 생각을 해야 해. 일단 번데기를 벗고 나오면 누구든 날아오르는 어른 나비가 돼. 하지만 번데기 안에서 어떻게 꿈틀대는지에 따라 날개의 모양이 달라지지. 몸을 만들게 될 거야. 네 날개는 네가 만드는 거란다. 생각하렴. 어떤 어른이 될지 생각하고 또 생각해. 애벌레는 나무에 거꾸로 대롱대롱 매달리며 말했다. 저는 답답한 건 질색이에요. 아빠, 이것 보세요. 나무를 건너다가 대롱대롱 매달려 점프도 할 수 있다고요. 진딧물도 10마리는 한 번에 잡아먹어요. 새벽이 되면 떨어지는 이슬에서 하는 목욕은 너무 신이 나요. 이 모든 걸 할 수 없다니 상상할 수 없어요. 그냥 번데기에 안 들어가고 이렇게 어른이 될 수는 없을까요?
그럼 진짜 어른이 될 수 없어. 너를 잘 돌보면서 답답한 번데기를 이겨내야 진짜 어른이 될 거란다. 지금은 그저 날개에 좋은 것을 많이 먹으렴. 단단하고 특별한 너만의 날개를 위해서 말이야. 지금 먹은 게 네 날개를 두껍게 해줄 거야. 아빠처럼요? 아빠 나비는 날개를 크게 펴고 말했다. 아니, 분명 아빠 날개보다 더 크고 멋질 거야. 화려하지 않아도 돼. 건강하고 단단한 날개로 너는 어디든 갈 수 있어. 애벌레는 어서 큰 날개를 가지기 위해 가장 푸른 잎을 찾아 먹기 시작했다. 그리고 다시 펼쳐진 아빠의 날개를 바라보았다. 애벌레 주위를 빙글빙글 돌며 지켜주는 아빠가 있어 애벌레는 행복했다. 왜 나는 아이를 잘 키우지 못할까? 건강하지 못했다. 설거지통에 그릇을 던지기도 하고 얇은 유리 같은 아이에게 소리를 지르기도 했다. 처음이니 당연히 서툰데 남의 눈치를 보다 보니 독만 남았다. 아이를 망치질하고 조각칼로 아프게 다듬었다. 인정하기 싫지만 아이가 예의 바르고 순해야 내가 꽤 괜찮고 개념 있는 배운 엄마처럼 보였다. 그렇게 진을 빼고 나면 지쳤다. 첫째가 4살이 되던 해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알았다. 내가 휴대전화 속에 있는 누군가의 눈치를 볼수록 아이는 내 눈치를 보면서 크고 있었다. 한참 마음을 앓았다. 나는 처음부터 다시 아이를 키우기로 했다. 오롯이 아이를 최우선에 두기로 했다. 나를 평가하는 눈은 버렸다. 타인의 인정과 칭찬에 기대어 살 순 없었다. 댓글과 좋아요 개수가 진짜 나를 괜찮은 사람으로 만들지도 않았다. 나는 진짜 괜찮고 싶었다. 그래서 불편한 상황이 생기면 거울로 달려가 질문을 했다. 그래서 나 지금 어때?
거울 속 내 눈을 보면서 질문하자 아이를 돌보는 만큼 나를 돌볼 시간이 생겼다. SNS에 좋아요를 기대하며 깔아두었던 포장을 걷어내고 그 자리에 내 자리를 만들기 시작했다. 연필을 들고 나에게 편지를 쓰기도 했다. 실패한 전공자는 사라졌다. 아이에게 그럴듯한 무엇을 더 해주지도 않았다. 오히려 관심을 나에게 돌렸다. 그러자 아이와 나 사이에 있던 거친 대화의 벽이 사포로 문지르듯 갈리고 부드러워졌다. 나는 나의 감정과 아이의 감정을 지키는 삶을 살기로 했다. 가장 먼저 담을 것은 소중한 네 감정이야. 초등학생이 된 아이의 책가방을 챙기면서 말한다. 아이는 책가방을 탈탈 털어 비워내고 가슴에 양손을 댄다. 그리고 마음에서 감정을 꺼내는 흉내를 하며 어이차 소리와 함께 빈 책가방에 손을 넣고 웃는다. 자, 봐요. 넣었어요. 남자아이들은 다투고 혼날 일이 수두룩하다. 자라는 아이들에게 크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다. 다만 감정은 존중받아야 한다. 감정 존중을 바탕으로 한 훈육, 감정을 지키며 풀어가는 갈등은 오히려 너무도 필요하다. 싸우고 부딪히며 몸이 먼저 배워야 분별하는 힘이 생긴다. 아이가 자기 몫의 감정을 돌볼 줄 아는 사람으로 자라도록 나는 엄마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 그것이 다시 시작한 내 육아의 전부다. 나는 여전히 눈치를 보는 편인지 안 보는 편인지 구분이 안 되는 SNS 속에 자주 들어간다. 그러나 더는 보이기 위한 육아는 하지 않는다. 내가 힘들면 밥 대신 컵라면을 던져주고 쉰다. 설거지나 빨래를 산더미처럼 쌓아두고 기꺼이 집 밖으로 나간다. 하루 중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는 시간이 제일 중요하며 떠나고 싶은 마음은 스치게 두지 않는다. 여보, 나 한 달 동안만 혼자 아무도 없는 나라에서 살아보고 싶어. 사람은 외로움과 부대낌이 섞여야 하는데 난 외로울 틈이 없어. 아니, 외롭지. 근데 진짜 외로움을 알고 싶어. 애들이 밥 차려 먹을 수 있게 되면 어디든 가. 진짜지? 애들 밥하는 법부터 가르쳐야겠다.
남편 눈치를 보고 아이 눈치 보고 집안 어른들 눈치를 먼저 봤다면 나는 여전히 설거지통에 애꿎은 그릇을 집어 던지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건강한 엄마가 되어간다. 거울에 비친 나를 먼저 보고 나를 위해 애쓰며 만들어진 감정 덩어리는 따뜻하다. 그 온기에 아이들도 몸과 마음을 데운다. 그렇게 우리는 같은 온도가 된다.